방학 때 선생님들은 무얼 할까요? 새학기 준비 워크숍, 모험 상담 연수 퍼즐 맞추기, 그림 맞추기 스토리텔링, 퍼펙트 한 번에 맞춰버리는 우리 부서 클래스, 브레인 쌤들의 모임, 교과 협의 후 때 되면 정확히 주시는 학교 도시락, 교실 정비, 소소한 우리 반 웰컴 인사, 자리 배치표, 칠판에 하트 적혀있음, 책상 줄 각 잡기, 올해도 여전한 코로나 박스, 분필 정비, 잠시 한숨, 음악실 정리, 드디어 마림바 도착 설치 끝. 큰북도 왔어요. 때 되면 정확히 주시는 도시락, 점심 먹고 자리 정리, 첫 수업 준비 진도 계획 오리엔테이션 자료, 낑낑대면서 키보드도 설치, 이 외에도 교과협의 평가계획, 부서협의 집합연수 수업 준비, 학급 자료 준비, 교실 정리 등 바쁜 선생님들의 방학 일상이었습니다.